오늘은 한국 추석 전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성당 성가대에서 한복을 입고 서기로 했어요. 저는 한국에서 결혼식을 안 해서 어린 시절 이후로는 한복을 입는 게 정말 오랜만이에요.
됐어? 됐다.
국민학교 시절 합창단을 했던 기억이 너무 좋아서 성당에서 성가대 봉사를 시작한 지도 벌써 이 년이 넘었네요. 노래를 하면서 봉사도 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죠.
성당을 끝나고 한복 엄청 빨리 갈아입고요. 지금 부랴부랴 또 운동을 갑니다. 제가 제 그 여가를 즐기는 법 중에 하나죠. 뭐 운동을 그렇게 즐기진 않지만 즐기려고 하는 이유가 이 갱년기 증상이 오고 나서부터 너무 자꾸 처져요. 계속 기분도 처지고 몸도 처지고 그래가지고 이러다가 진짜 땅 파고 들어가겠어. 미션 컴플리트. 하고 나면은 이렇게 개운한데 무슨 생각을 하면 안 돼요.
North.
갈까 말까. 그러면 안 가게 돼. 그쵸? 저만 그런 거 아니죠?
In a quarter mile, turn slight right onto I four oh five North.
저는 가끔 이렇게 생각을 하게 막, 아, 갈까 말까 막 이렇게 할 때, 야, 그 시간에 내가 특히나 이렇게 주말에 쉬고 싶을 때 내가 이거 운동 안 가면 그 한 시간 동안 뭐를 하겠냐. 그냥 늘어져서 컵, 저기 티비나 넷플릭스나 때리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그냥 와요. 물론 뭐 쉬는 시간도 필요는 한데 운동하고 쉬면 되죠. 뭐 좀 짧게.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근데 지금 열두 시거든요. 밥을 하기가 싫은 거죠. 지금 집에 가면 먹을 것도 없고 뭐 라면을 먹어도 끓여야 되고 또 치우고 또 집 청소도 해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또 힘들 것 같아서 운동하고선 먹을 거는 아니지만 햄버거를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In point seven miles, take California one thirty-three north on the right.
최대한 healthy한 버전으로 오늘 먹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인앤아웃으로 가는데 여기에서 제일 가까운 인앤아웃이 어딘지 몰라.
Take California one thirty-three north on the right and then keep left.
길치인 저는 또 이렇게 지피에스를 틀고 갑니다.
여기 캘리포니아에서는 뭐 추석이라고 딱히 별건 없죠. 사실 어제 엄마가 점심때 부르셔서 이미 갈비찜이랑 전 이런 건 다 먹고 왔어요.
Hello. Um, can I have one uh, double double regular with grilled onion?
그래서 오늘은 그냥 햄버거 먹습니다.
저는 밥을 좀 양껏 먹는 편이라 인앤아웃에 오면 더블 더블은 꼭 먹어줘야 해요.
Uh, and uh, one double double protein burger with raw onion, and one animal fries, and one um, regular fry, and one um, puff patty.
그리고 프라이 없이 버거는 상상도 못하죠. 대신 빵 대신 양상추로 덮인 프로틴 버거로 갑니다. 딸내미는 regular 더블 더블에 animal fry, 그리고 딱꿍이는 puff patty로 이렇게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How big is it?
It's like the same as the meat patties that we use for the burgers.
Oh, okay. Yeah, that's it. Thank you.
Thank you.
자, 저는 오늘 프로틴 버거입니다. 똑같이 다 들어가 있는데 빵 아니고 야채, 양상추. 조금 덜 guilty하게 운동하니까. 그리고 우리 멍멍이 거, 우리 딸내미 거 double double regular 버거, animal fries. 까꿍아, 너 또 저녁 안 먹겠구나. 우리 꿍이 저녁 안 먹겠네. 음, 맛있겠다. 기다려봐. 딱꿍 앉아. 딱꿍 앉아. 왜 갑자기 앉으라 그러지? 어, 맛있는 건데, 그치? 딱꿍 먹어봐. 먹어. 아이고, 맛있어. 사료는 다 남겼는데 그것만 또 쏙 뺏어 먹겠네. 야, 사, 사료도 먹어. 사료 남겼던 거. 고기 냄새 나나 봐. 다 먹었어요. 와. 어. 확실히 빵이 들어가야 그 고소하고 버터 맛이 같이 있어야 돼. 그치? 너 이거 먹어봤어? 프로틴 버거? 역시 맛이 없어.